화이팅! 화이팅! 네, 던지세요! 던지세요! 네, 던지세요! 오! 하나도 안 맞으셨어요? 네, 다시 가볼게요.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. 네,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준비, 시작!
한 개.
아, 두 개, 두 개 쓰러뜨렸어요. 두 개. 네, 좋습니다. 그럼 다음 타자 나올게요. 네, 천천히 손으로 던지셔도 되고요. 네, 천천히 나오세요. 천천히. 네.
이름.
이름.
김영하입니다.
손으로 던지셔도 되고요. 발로 던지셔도 돼요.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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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하나도 못 던지셨어요. 네, 네, 네.
한 번 더 하시나요?
네, 두 분이 스페어 처리를 또 하셔야 돼요. 네.